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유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 음력 1월부터 음력 6월까지의 상반기 범띠분들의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59세 임인생분들, 이분들은 초반의 기운이 참 좋으세요. 그리고 일단 출발이 좋고요. 시작하시기에 적절한 그런 좋은 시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슬슬 시동을 걸고 달리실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작년에 주춤하고 좀 갑갑하셨던 분들은 해가 바뀌면서 금년에 귀인의 도움으로 조금씩 길문이 열리고 있으니 채비를 단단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으로는 1, 2월 이렇게 초반까지는 세시는 돈이 있으실 겁니다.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지실 수 있고 들어오더라도 금세 나가요. 초반에 허리띠를 조금 졸라 매셔야 되겠고, 음력 3월부터는 쏠쏠한 재미가 있겠습니다. 내 호주머니가 두둑해지는 그런 시기로 호주머니에 손을 넣으실 때마다 재미지겠습니다. 그리고 음력 6월이 되면은 금전의 손해가 있을 수 있으니 금전거리에 조금 신중을 하셔야 되고 현명한 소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요 시기에 어떤 그런 무리한 투자나 거래에 주의를 하신다면은 무난히 잘 지나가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인들의 경우에 1, 2월은 조금 마음은 급하고 바쁘지만은 실질적 소득이나 이익이 적거나 크게 없을 수도 있으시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시기로서 움직이고 준비하신 만큼 금년에 운이 크게 좌우되니 경고망동하지 마시고 좌절하실 필요 없으세요. 운이 좋으세요. 침착하게 계획을 세우시고 차분히 진행하신다면은 오래지 않아서 꽃피는 춘 3월에 여기저기서 슬슬 밀렸던 그런 계약이 성사가 되거나 새로운 거래처가 생기고 분주한 시기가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니까 5, 6월에 새로운 사업 이동, 변동, 확장 등의 경우에 조금은 이렇게 일이 더뎌지거나 밀리거나 이렇게 조금 문제가 생기실 수 있으니 신중하게 계획을 잘 세우시길 바랍니다. 부득이하게 시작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우리 같은 이런 무당 선생님들의 조언을 조금 구해보시면은 손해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의 경우에는 초반에 작은 문서든 큰 문서든 네, 원하시는 문서가 있으시다면은 잡으실 수 있겠고, 그리고 무리하지 않게 나의 능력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잡으신다면은 후에 발판이 되는 그런 문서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공동명의라든지 대출 등 무리하게 잡으시는 문서는 6월 한여름 <laughs> 휴가 한번 못 가보고 뒤치다꺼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문서가 되실 수 있으니 가급적 나의 능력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잡으신다면은 충분히 이렇게 좋은 시기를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 안정적인 시기로 월급이 오르거나 계약의 연장이 되시거나 하실 수 있겠고, 간혹 이직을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많이 보이시는데 무난히 잘 적응하실 수 있겠으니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가정으로는 초반에 조금 어수선한 듯이 찬바람이 부실 수도 있겠습니다. 금전 등으로 부부간에 이렇게 의견 충돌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꽃피는 3월이 되면은 다시 마음에 꽃이 피겠습니다. 하지만 살짝 잘못하면은 다른 <laughs> 곳에서 꽃이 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5월에 들어서면서 이성으로 인해서 조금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나실 수 있으니 그 점만 조금 주의를 하신다면은 그 꽃이 배우자를 향해 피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금전거래에 실수가 없도록, 또 이성 문제에 실수가 없도록 그 점만 살짝 이렇게 주의를 하신다면은 시비, 구설, 다툼 등은 면하실 수 있겠습니다. 기인도 들어서라 하는 시기이므로 잘 가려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상반기에 폐질환, 그리고 호흡기 질환, 그리고 안구질환, 그리고 디스크 등에 유의를 하시어서 건강관리 잘 하시어 건강한 시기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코로나 역병이 이렇게 나라에 돌고 있는데 대처 잘 하시어서 피해를 보시는 일이 없도록 무사 평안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